안녕하세요. 반복된 역사입니다. 오늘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4세기 영국과 프랑스의 백년전쟁 중이던 프랑스 도시 칼레. 영국군에게 엄청난 저항을 했지만 고립되어 지원이 끊긴 그들은 항복을 결정하고 영국에 항복 사절을 보내죠. 영국왕 에드워드 3세는 항복을 하러 간 칼레 사절단에게 항복의 조건으로 시민들의 생명을 보장하는 대신 영국에 저항한 책임을 물어 6명의 시민 대표를 교수형시킬 것을 요구하죠. 문제는 누가 스스로 목숨을 내놓느냐였죠. 이때 칼레를 구하기 위해 한 사람이 나서며 말했죠. 내가 6명 중 한 사람이 되겠소. 그는 칼레시의 가장 부자인 웨슈타슈 드생피에르였고 그가 말했죠. 칼레 시민들이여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오라 는 말에 시장, 상인, 법률가 등 부유한 귀족들이 6명을 채우죠. 다음날 아침 교수형을 받기 위해 영국의 요구대로 속옷 차림에 목에 밧줄을 메고 교수대에 올라가는 6명에게 사형이 집행되려는 순간 사형 정지 명령이 떨어지죠. 임신한 영국 왕비가 그들에게 감동해 왕에게 간청해 사형을 취소시킨 것이죠. 이 이야기는 후세 역사로 전해져 높은 신분에 따른 도덕적 의무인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으로 지금까지 회자됩니다. 프랑스어로 귀족은 의무를 가진다는 뜻의 이 말은 부와 권력, 명성에는 사회적 책임이 따른다는 의미로 쓰이죠. 삼국 중 가장 약소국이었던 신라는 어떻게 최후의 승자가 되었을까? 해답은 신라 지도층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에 있죠. 서기 655년 신라의 왕족 출신이며 요석공주의 남편 김흠운이 조천성에서 야간에 백제군의 기습을 받았죠. 말을 타고 창을 휘두르며 싸웠으나 역부족일 때 한 부하가 몸을 피하기를 권하며 야간 전투에서 당신이 죽어도 남들이 알지 못한다. 더구나 당신은 진골이며 왕의 사위가 아닌가 라고 말하자 그는 대장부가 나라에 몸을 바친 이상 남이 알거나 말거나 굳이 명예를 바라겠느냐며 힘써 싸우다 전사하죠. 647년 백제가 신라 쳐들어오자 수세에 몰린 김유신은 비령자에게 군사들의 사기를 올릴 수 있는 희생을 요구하고 비령자는 같이 참전한 아들 거진이 따라 죽을 것을 염려해 몸종 합절에게 아들 거진과 함께 나의 시신을 수습하여 돌아가서 어미를 위로하라고 일러두고 장렬한 죽음을 택하죠. 이를 본 거진이 적진으로 향하자 합절이 부친의 당부를 전하며 말고삐를 놓지 않았죠. 그러나 거진은 아비의 죽음을 보고 구차히 사는 것이 효자냐며 합절의 팔을 쳐버리고 적진으로 돌진하여 전사하죠.
합절도 주인이 다 죽었는데 홀로 살아서 무엇 하겠냐며 싸우다 전사하니 이 광경에 감동한 신라군은 다투어 진격하여 승리를 거두죠. 660년 황산벌 계백의 5천결사대 기세에 눌린 5만 신라군은 백제군에게 연패하며 전의를 상실하고 있었죠. 이때 김유신의 동생 김흠순이 아들 화랑 반굴에게 신하가 되어 충성만한 것이 없고 자식이 되어 효만한 것이 없다. 목숨을 바치면 충과 효가 동시에 이루어진다며 아들의 희생을 요구했고, 반굴은 화랑의 전통인 적진으로 돌격하여 전사하는 화랑의 정신을 실현하죠. 이에 좌장군 품일이 아들 관창에게 반굴의 애국에 자극받을 것을 요구하자 관창 또한 수차례 포로가 된 끝에 처형을 당하고 이에 분개한 신라군은 백제를 무너뜨리게 되죠. 이 같은 행동은 신라 화랑의 전통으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는 무인의 기상을 보여주며 김유신 또한 화랑 시절 고구려 낭비성을 함락할 때 적지로 돌격해 죽으려 하였으나 뛰어난 무예로 적을 베자 사기가 오른 신라군이 고구려군을 섬멸하여 죽지 않고 목숨을 보존하였을 만큼 전시에 화랑의 전사율이 막심했죠. 김유신의 아들 원술도 나당전쟁의 가장 큰 패전 중의 하나인 성문전투에서 죽지 않고 살아 돌아왔다는 이유만으로 김유신에게 내쳐지고 김유신이 문무왕에게 아들 원술을 사형시킬 것을 추청하였고 매소성 전투에서 결정적 승리에 공을 세운 후에도 원술은 가문에서 받아들여지지 않는 등 신라의 지도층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한민족 역사상 가장 으뜸이라 할 수 있죠. 영국의 지도층 자제가 입학하는 이튼 칼레지 졸업생 가운데 무려 2,000명이 1, 2차 세계대전에서 목숨을 잃었고 엘리자베스 여왕의 차남 앤드류 왕자는 포클랜드 전쟁 때 위험한 전투기 헬기 조종사로 참전하기도 했죠. 또한 이번 우한폐렴 사태에 백신 접종에 국민적 두려움이 발생하자 영국은 엘리자베스 여왕이 공개 접종을 했고 미국도 정치인들이 공개 접종하며 국민들을 안심시켰죠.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신라 지도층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 할 수 있을까요? 특목고를 없애는데 주동적인 정치인들은 자신의 자식은 특목고를 졸업시키고 자신의 자식들은 병역의 특혜를 받으며 시험도 없이 명문대나 의대의 편법으로 입학시키고 정치적 입지를 이용해 자신의 자식들에게 취업 특혜까지 주고 있죠. 아스트라제네카의 접종을 국민에게 안전하다며 정작 자신들은 접종을 하지 않는 이런 것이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인지 다시 한번 사회 지도층의 솔선수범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하는 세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복된 역사입니다. 알람 설정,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